안녕하세요. 누주걸사 김인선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제는 여기 광양시 망덕포구에서 차박을 했는데, 이 망덕포구 이 공영주차장이 이 스텔스 차박하기에는 아주 딱인 것 같아요. 주변에 보면 이게 섬진강 그 하구인데, 산책로도 아주 잘 갖춰져 있고, 그 주변에 뭐 그 횟집, 그 식당들이 많이 있고, 그리고 또 여기 주차장 가까이에 아주 화장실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고 있어요. 그리고 이곳 그 지역이 그 윤동주 시인의 그 시집을 그 원본을 갖고 있다가 그 시집 그 발간에 그 도움을 줬던 분의 그 생가가 있는 곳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뭐 어제 9월 지금 한 10일 어제 그 텐트에서 자는데, 초저녁에는 낮에 그 폭염의 열기 때문에 텐트 안이 8개 문을 다 개방한 상태인데도 처음엔 좀 상당히 덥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 바깥에 이 바닷바람 쐬면서 좀 시원하게 있다가 한 뭐 11시, 12시쯤 되니까 텐트 안도 서늘해요. 그 자는 동안에 그 새벽녘에는 약간 좀 서늘함을 느낄 정도로, 그래가지고 수면하는 데는 아주 쾌적하게 아주 잘 잤어요. 그 그랜드 투어 360 이 스몰 사이즈인데, 집사람하고 뭐 둘이 같이 다니면서 자기에는 아주 딱 최적합한 공간인데, 어제는 뭐 저 혼자 와서 혼자 자기에는 아주 넉넉해요. 여유롭고. 그래서 뭐 구입해 갖고 이렇게 차박 여행 다니면서 불편함 없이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. 혹시 그 루프탑 텐트 그 설치를 고민하시는 분들께서는 제가 이 설치 과정서부터 뭐 우박 그 차박하는 거, 또 차박 여행하는 영상 많이 올려놨으니까 그거 참고하셔서 구매하실 때 의사결정 하시는데 좀 도움이 됐으면 해요.
좀 이따 그 세면 마치고 그 망덕포구 주변 한번 산책하러 나가려고 그래요. 이따가 뵙겠습니다. 안녕.